진 길이 어떻게 된 거야? 기가 막힌데 코가 막히고. 근데 기가 않 어, 떤거다고요 비가 막혀. 비비데요 어? 나는 존나 쓸모없는 짓을 또 하고 말았다, 씨. 걔 멍청한 타워크레인 새끼. 어? 내가, 내가 뉴비 해도 너는 뉴비 하지마. 뭔, 뭐, 뭔 짓이지, 이게? 어대대대대대대대대대대이샷 oh, oh. 새끼야. 그 대대대대대한대대대대대대오대이 <laughs> 어저싸워아뭐다못 나지나. 팀멸망. 기타 좋은 남 것인데. 아둘다 풀을 못 놨다. 기타로 아, 때려버리네. 근데 준다 신기한 게 우리가 어떻게 먹었습니까, 저걸 여... <laughs> <laughs> 님들 준다 열심히 했네요. <laughs> 저렇게 짓하는 동안 <laughs> Okay, l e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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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자마자뻘짓하고 있는 건나 그게 나다 아, 이게 확실히 저격하려면 로프가 좋아. 거리싹 벌리면서. 위도우 o 도 Wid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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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i d o 이 Widow, w i 여, 여기 점프 깔고 날아갔다. 확인. 레스키. 레스키. 이리. 에스키가 그래. 백업 백업. 어, 또 새끼야. 어 미친. 미친. 개새끼야. 아니, 총 아니 총이 안 바뀌는구나, 이거. 아 씨, 암살자가 저. 아니, 이거 스턴건 개사기인데. 내가 쓸 때는 안 사기인데. 총도 안 바뀌어요, 이거 스턴건. 아 이거 큰일이다 아 이게 우리팀이구나 아니 우리팀이 아니라 아 3대 3대 개압아 진짜 저것만 있었으면 와이어. 에라이 데미지 개 같은 TRG였으면 좋았을 텐데. TRG 진입 준비 완료. 오케이 저는 이제 죽고 칼로 바꿔야 되거든. 무기를 죽게 하든가아 미친 테이저머 왜 쏴? <laughs> 테 테이저머 왜 쏴? 하늘에 붙이고 아 터뜨려줘 제발. 아 이거 오케이. 아이고. 어, 캐시아웃, 제가 손대겠습니다. 아, 왜 자꾸 손대. 내운초 네, <laughs> 이게 바로 저격수. 게임 좀 어렵진 않아요. 쉬운데, 제 손가락이 어렵습니다. 보통. 오케이. 아, 아. We're halfway through the match, and I bet the sponsors are impressed with the play so far. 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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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 못 때렸다 뺏겼... 뺏겼나? 어? 아 뺏겼네? 패는 중 나이스 위도우 메이커 나이스 위도우 메이커 뻔한 새끼들 이게 바로 위도 메이커다, 새끼들아. 아, 아, 뭐 해, 뭐 해. 근데 들키면 나 죽는다. 아, 이래서 도망을 빨리 칠수 있는 거를 해야 된대. 어, 옵니다. 위도 메이커. 아. 어, 나이스. 스턴과 지렸도와줘위도 메이커. 아, 가, 지마 아마! 착살. 착살. 아. 터졌으면 좋겠어. 네. 아니 뺏겼어. 아. 네. 오! 예. 승리자. 리듬메이커가 어. 잘했다. 네. <laughs> 어, 리듬메이커가. 뺏는 거, 찰는 거가 좋았습니다. 근데 여기 정면을 못 보는 것도 쟤들 잘못. 터치 4밖에 안 되는데. <laughs> 개꿀. 네. <웃음> <웃음> <laughs> 계속 또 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안좋아서 그, 안좋아서 마지막도 슈퍼세이브 하고 싶었지만 즐겼다 <laughs> 자 따라커프로 한번 넘어가볼까요?